프란치스코 교황이 한국 천주교 주교단을 만난 자리에서 가장 먼저 세월호 문제가 어떻게 됐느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지구 반대편에서도 세월호를 잊지 않는 교황에 대한 고마움을 갖는 동시에 시원한 답변을 드릴 수 없는 현실이 매우 답답합니다. 국민 모두에게 더없이 아픈 기억이지만은 세월호를 잊지 않기 위한 노력이 부족했다는 것 또한 자성을 합니다. 세월호 일 주년이 되어가지만 특별조사위원회는 아직 본격적인 활동을 못하고 있고 선체 인양 문제도 답보 상태입니다. 정부 여당의 책임있는 약속 이행을 촉구하며 새정치민주연합은 선체 인양과 진상규명을 위해 더욱 노력할 것을 다짐드립니다. 박근혜 정부 again 천구백칠십 운동을 중단해야 한다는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이 새마을운동 게임 개발에 최대 일억 육천만 원의 예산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게임으로 새마을 정신을 교육하고 새마을운동을 홍보하려는 의도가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과잉 충성과 정부 부처의 정권 눈치 보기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닙니다. 행정자치부는 전국민 태극기 달기 운동을 펼치겠다고 합니다. 국가보훈처 또한 이천십오 년 국채보상운동에 참여하라는 글을 올렸다가 여론이 좋지 않자 하루 만에 삭제하기도 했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과도한 과거 회귀로 멀어져간 국민들의 관심과 지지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불필요한 부분에 대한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지 말고 어려운 국민들의 삶을 돌아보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인천 서구 강화 보궐선거에 대해서 당의 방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 서구, 인천 서구 강화 보궐선거에 대해서는 내일부터 공모에 들어가서 절차에 따라 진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상입니다.